박사님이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사례들을 잘 보니까요. 틱장애라 하더라도 비위, 위장, 간장, 신장 원인이 전부 달라요.
그렇습니다.
또 다른 원인을 찾아내서 틱을 치료한 사례가 있을까요?
네, 이번에는 이제 귀가 큰 것을 보고 그것을 흠을 보완해 줬더니 틱이 치료됐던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눈에 틱이 있어서 한도 끝도 없이 눈을 깜빡거린답니다. 눈을 깜빡거리는 건 사실은 어른들의 경우에는 스트레스 받거나 거짓말을 할 때 눈을 많이 깜빡거리죠. 그런데 아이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불편하니까 깜빡거리는 겁니다. 머리가 아프다는 소리를 잘하고 감기를 자주 하는데 목소리가 탁하며 허스키한 소리를 하고 코가 잘 막히고 눈, 코가 가렵다기도 하면서 겁이 많고 말이 느렸어요, 얘는.
네.
그러면서 말이 어눌했습니다. 키가 작고 치아가 잘 썩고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증상들을 호소하였던 그런 환자입니다.
이번 사례자도 굉장히 다양한 증상을 호소했는데 그렇다면은 틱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귀는 콩팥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 콩팥이라는 것은 뼈골을 얘기하고 음성을 얘기하죠. 목소리가 탁하고 허스키한 것은 바로 콩팥 힘이 약하다, 근본이 약하다 이런 뜻이에요. 치아가 잘 썩는 것도 콩팥이 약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겁이 많거나 말이 느리거나 걸음이 느린, 말이나 걸음의 성장이 느린 것도 콩팥 힘이 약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신장의 정을 든든하게 해주는 이러한 약을 썼더니 틱이 좋아지면서 이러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좋아지면서 그 치료를 마쳤던 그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치료 결과는 어땠나요?
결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눈을 깜빡거리던 것이 없어졌고 머리가 아프던 것도 훨씬 줄어들었고 코가 막히면서 비염 증상이 심했는데 이런 현상도 좋아졌으면서 밥도 잘 먹고 감기를 전에는 한 번 하면 오래 갔었는데 가볍게 한다고 너무 기뻐한 적이 있습니다.
이 가미 육미환을 처방하셨었는데 이 틱을 치료하는 약이기도 한가요?
네. 이 약은 틱을 치료하는 약이라기보다도 콩팥을 든든하게 하는 약입니다. 근본이 튼튼해지니까 안정이 되어서 전기 메모리인 눈이 안정되면서 눈이 깜빡거리는 이런 현상들이 좋아졌던 그런 경우입니다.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 이 두통이 함께 사라졌다고도 하셨는데 이유가 뭘까요?
두통이 사라진 것은 그 약에 두통 치료약을 쓴 것이 아니라 신이라는 것은 뼈골을 좋게 해주는 건데 이 뼈골에는 골수가 있고 뇌에는 뇌수가 있는데 신정을 돋궈주니까 골수 뇌수가 좋아져서 두통이 치료되었던 것입니다.
이 귀의 생김새를 봐서 이 신장의 흠을 찾아내 보완해주고 틱의 증상을 완화시켜준 사례였습니다.